정치 공작이고 박절하게 대하기 어려웠다는 두창윤의 변명. 그리고 KBS는 이걸 파우치라고 했는데 미국의 유력 언론인 CNN은 디올백이라고 보도하며 두창이를 쳤습니다. 해당 보도 내용을 전문 그대로 보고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중요한 선거를 몇 달 앞두고 있지만 조사에 따르면 그에게는 최근 아내를 둘러싼 스캔들이라는 큰 문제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부인을 격렬한 정치적 폭풍의 중심에 몰아넣은 것은 핸드백에 대한 그녀의 사랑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그녀는 2200달러짜리 크리스찬 디올 가방을 선물로 받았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영부인은 논란이 낯설지 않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그녀는 이력서 채우기에 대해 사과했고 학술 표절부터 주가 조작까지 혐의에 직면했습니다. 김 씨는 후자의 두 가지 비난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실은 그녀가 주가 조작에 연루됐다는 사실을 거듭 부인해왔다. 그러나 디올백에는 강력한 시각적 증거가 있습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네, 이 얼마나 나라 망신입니까? 진짜 국가적 대창피인데. 그리고 언론들이 보도 안 하는 윤석열이 직접 육성으로 거짓말한 부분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실상 통보하고 밀고 들어오는 건데
제가 뭐 밀고 들어왔나요? 뭘 밀고 들어왔습니까? 뭐 앞에 뭐가 있었나요? 밀고 들어가게? 저는 여사의 아주 친절한 접견 일시 장소 그리고 비서의 친절한 추가 안내를 받으며 정식 절차를 밟아서 1차 접견 때는 2시간 40분 동안 접견을 했고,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부서, 제2부속실, 특별감찰실, 민정수석실 이것을 없애고 그것이 없는 그 사각지대를 이용해가지고 김건희가 마음껏 선물 받고 뇌물 받고 청탁받고 본인도 인사개입, 이권개입을 했던 건데,
시계에다가 이런 몰카까지 들고 와서 이런 걸 했기 때문에 공작이죠.
김영란법을 위반한 사람도 파파라치가 있어요. 그걸 주고받는 걸 포착해서 관공서에 신고하면 보상이 주어지는 것처럼 저는 그 대상자가 대통령의 배우자고 영부인이라는 것뿐이지 내 눈앞에서 인사청탁을 하고 국정개입을 하고 고급 선물을 받고 나 말고도 다른 사람들한테도 받는 것을 포착해서 그것을 공익적인 차원에서 폭로를 한 거면 나는 공익제보자인데 그 공익제보자를 몰래카메라 혹은 정치공작이라는 용어를 써서 공격하는 것은 모든 공익제보자들에 대한 심각한 명예훼손이고.
네, 어이가 없습니다. 사실 이번 대담은 역사에 남을 최악의 인터뷰였습니다. 국민 관심이 쏠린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묻고 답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이 부인 방탄을 위해 공적으로 써야 할 대통령의 거부권을 사적으로 남용했습니다. 국민 대다수는 거부권 행사가 잘못됐다고 평가합니다. 국회 제2절차도 남아있습니다. 그런데도 물어야 할 걸 묻지 않고 답해야 할 걸 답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여러 기자가 참여하는 기자회견이 생방송됐다면 달랐을 겁니다.
윤이 기자회견이 아닌 KBS 대담을 택한 이유일 것입니다. 대통령의 하수인이 사장으로 오자 곧바로 정권의 나팔수로 변신한 공영방송의 비루한 초상입니다. 윤 정권이 왜 그토록 방송 장악에 혈안이 돼 있는지 이젠 모두가 알게 됐습니다. 지금 권력자와 가족은 국민이 위임한 권한을 사사로이 남용하며 법 앞에 평등, 원칙과 정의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재밌지만 중요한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한동훈은 어떻게 보십니까? 한동훈, 야, 이 동네에 처음 등장한 캐릭터거든요?
네, 되게 잘하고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 MBC 100분 토론 갔을 때 그 3차 패널 조사 보니까 이제 몹시 잘하고 있다가 그 20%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되게 잘하고 있다.
성이 어떻게 돼 있을까? 몹시 잘하고 있다가 혹시 나 같은 사람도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laughs> 나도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 이보다 더 잘할 수는 없어요. 저는 흐뭇한 마음으로 매일매일 뉴스를 보고 있습니다. 까짓 거 좀 꼴보기 싫으면 어때?